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26일 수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계속되는 예레미야 말씀인데요. 9장 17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받은 자와 할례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징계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말씀하고 계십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의 신앙에도 또 적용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징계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넘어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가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두 가지. 자, 먼저 첫 번째는 울어라입니다. 울어라. 징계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울어야 된다. 그 말씀을 17절부터 22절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보실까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울어라, 통곡하고 울어라. 왜 울어요? 죄에 대해서 통곡하며 우는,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통곡하며 우는 그 회개의 기도, 통회의 기도, 자복의 눈물의 기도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17절 이렇게 나와 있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우는 사람들을 불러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라고요? 18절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왜 곡하는 부녀를 부릅니까? 너희들 울게 하려고. 예, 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20절도 마찬가지죠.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애곡하고 슬픈 노래를 가르쳐서 통곡하고 참회하며 눈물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이 눈물의 기도, 울어라, 이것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난 주일 설교에 근심이 아닌 기쁨으로 이 주제였는데, 지난 주일 설교에서는 기뻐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죠. 가장 큰 소원이 그것입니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 여러분, 전 다시 한번 그 말씀 붙잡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 웃는 삶, 행복한 삶, 어떤 상황과 환경에 있든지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 구김살 없는 인생, 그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슴치고 통곡하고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통회하며 눈물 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어쩌라는 것입니까, 목사님? 지난 주일에는 기뻐하라, 웃어라 말씀하셨고, 또 오늘은 울라고 말씀하시고, 도대체 어느 메시지, 어느 장단에 춤춰야 됩니까? 기뻐하라면서요, 행복하라면서, 근데 왜 통곡하고 울어야 됩니까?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 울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아주 중요한 오늘 메시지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먼저 울어야 진정으로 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먼저 울어야 진정한 기쁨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약함에 대해서, 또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 먼저 울고 통곡하고, 그래서 주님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눈물 가운데 드리며 나아갈 때 기쁨을 주세요. 그 이야기를 또 지난주에 했습니다. 한나를 통해서요. 한나는 약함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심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먼저 울며 통곡하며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한나의 얼굴에 근심빛을 사라지게 하시고 그에게 기쁨을 주셨습니다. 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가만히 내버려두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게 되죠. 그리고 심판 이후에 흘리게 될 눈물은 피눈물이 되는 것입니다. 고통의 눈물이 되는 것입니다. 후회의 눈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눈물 흘리면 안 되죠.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은 어떤 맥락이냐, 어떤 의미이냐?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래서 심판이 예고되어 있는 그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먼저 통곡하고, 먼저 참회하고, 먼저 애통해하며 죄에 대해서 울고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 회개의 기도가 우리의 눈물 가운데 담겨 있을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회개의 기도, 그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것입니다. 심판을 멈춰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웃게 하시는 것이죠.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나아가게 하여, 심판이 아닌 회개로 나아가게 하여 우리로 하여금 웃게 해주시니, 그러니 진정한 기쁨을 위해서, 진정한 웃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오늘 설교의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먼저 울 때 진정한 기쁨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6장 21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아멘. 지금 울 때, 지금 울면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웃을 것이며. 아, 그렇구나. 이게 눈물의 신비구나. 우리가 먼저 울 때 나중에 기쁨이 오는구나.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길 바라겠습니다. 주님, 저의 신앙이 눈물을 머금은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게 두 가지 차원입니다. 내가 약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때 한나처럼 주님 앞에서 울며 통곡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럼 진정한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 그 죄를 탄식하고 통곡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울며 회개하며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어떤 기쁨이요? 회복의 기쁨, 구원의 기쁨. 그래서 시편 126편 6절을 봐도 이런 말씀이 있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바벨론 포로에 있을 때 하신 말씀이었거든요. 그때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거예요. 회개의 씨를 뿌리고, 주님 잘못했습니다. 근데 저 때문에 이렇게 됐군요. 그것이 때늦은 눈물이라도 주님 앞에 회개하며 통곡하며 기도할 때 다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서 다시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울어야 됩니다. 내 약함에 대해서 울어야 되고 내 죄에 대해서 울어야 됩니다. 먼저 울 때 진정한 기쁨이 찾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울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통곡하지 않으면 나중에 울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그 눈물은 이런 회개의 눈물, 참회의 눈물이 아니에요. 피눈물을 흘리는 눈물입니다. 후회의 눈물입니다. 회개의 눈물과 후회의 눈물은 아주 다릅니다. 후회의 눈물, 고통의 눈물입니다. 나중에 이런 눈물 흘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눈물 흘리며 회개의 씨를 뿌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 영락교회의 미래가 후회하고 땅을 치고 통곡하며 우는 그런 후회의 눈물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함께 우리 영락교회를 위해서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그런 눈물의 중보 기도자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나중에 피눈물 흘리는 삶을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한나처럼 눈물 흘리며 우리 자녀를 향한 기도의 씨를 뿌리는 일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울어라. 예, 먼저 우십시다. 내 약함에 대해서 울고 내 죄에 대해서 우십시다. 그러할 때 주님께서 우는 자에게 결국 웃게 할 것이요. 이 넘치는 은혜, 기쁨의 은혜, 회복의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우리 영락교회가 눈물 젖은 신앙인이 많이 있는 교회 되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고 메마른 신앙이 아니라요. 말씀을 들어도 눈물이 나지 않고 기도해도 눈물이 나지 않고 형식적인 예배, 메마른 신앙생활 아니요. 오늘 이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나의 눈에 주의 눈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통하는 신앙이 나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눈물 능력이 있습니다. 그 눈물에 주님은 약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눈물을 보시고 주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심판과 징계를 피하기 위해서 울라. 두 번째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헛된 자랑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울어라. 두 번째는 뭐라고요? 헛된 자랑을 멈춰라. 자, 그게 23절 이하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예, 자랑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뭘 자랑하지 말라고요? 세상 지혜, 그리고 용사, 그 용맹, 힘을 자랑하지 말고, 세 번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이 세 가지요. 세상 지혜, 또 힘, 그리고 돈. 여러분, 이게 3대 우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상 헛된 것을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랑하지 말라는 것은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우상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우리는 이런 세상의 헛된 것들을 추구하고 또 그것을 소유했을 때 자랑하는 삶을 살면 안 될까? 사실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이런 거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지혜 얻고, 또 세상의 힘, 용맹을 얻고, 또 세상의 부를 얻고, 예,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죠. 그걸 자랑하죠. 예, 나는 이것이 있는 사람이야. 누가 나를 건드려? 자, 그런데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요? 결국 부끄러움 당할 거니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왜 이런 세상의 3대 우상, 세상의 것을 왜 자랑하지 말라 말씀하시냐면, 자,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세상 것을 자랑하는 것이 심판날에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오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헛된 것을 자랑하는 것이, 이 자랑하는 것들이 심판날에, 최후의 심판날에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자, 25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그래서 할례 받은 자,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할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우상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할례 받지 않는 세상 사람들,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 다 벌할 이 심판의 날, 그 심판의 날이 올 것인데, 그 심판의 날에 내가 지금까지 자랑하고 추구했던 세상 것들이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할례 받은 자도 멸망한대요. 그런 여러분, 내가 지금까지 추구했던 세상에 있는 막 그런 자랑거리들, 그게 내가 살면서 그것들이 나를 지켜줄 수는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내가 자랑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이 사실 꼭 알아야 됩니다. 최후의 심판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숨을 거두고 생이 마감되는 그날 모두가 다 심판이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근데 그 심판 때 내가 자랑했던 세상적인 것들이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헛된 것을 자랑하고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에 이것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헛된 것을 자랑하지 맙시다. 세상의 우상들 추구하지 마십시다. 그럼 무엇을 자랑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자랑해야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주님과 나와의 그 사랑의 관계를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그 관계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최후의 심판날에 나를 지켜주고 나를 구원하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게 24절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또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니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기뻐하신대요. 그 심판날 그런 자를 지켜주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심판, 징계 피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세상에 헛된 것 자랑하지 않고 세상에 헛된 우상 추구하지 않고 주님만 자랑하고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백한 두 가지의 메시지 우리의 것 삼기 원합니다. 심판과 징계 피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눈물이 있는 신앙생활, 울어라, 애통하는 신앙이 우리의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헛된 것, 세상의 것 자랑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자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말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말 주소서. 주님 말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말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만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상황, 우리를 부르신 공동체와 우리의 시간 속에 주님의 마음을 알길 원한다고, 하나님 내 안에 주의 성령으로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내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님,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참 평안이 되시며 주님이 우리의 삶을 끌어가고 계시는 분이심을 우리의 부르신 자리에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감정과 이 세상의 생각과 하나님이 세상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러내신 하나님의 일하심과 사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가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성숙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만 주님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만 내게 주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한 번 좀 더 기도할 때 우리 각자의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평안 가운데 거하기 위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예배드리기 쉽지 않고 모이기가 쉽지 않은 이 시대 속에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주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하나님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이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부르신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간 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시기 속에 믿음이 무엇인지, 그 안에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어두움 속에 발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진리 가운데 일어나며 하나님 세워지는, 굳건히 세워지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